선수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과트미 선수군요.
또 여기에는 또 볼을 주는 사람이 두 명이나 나왔네요.
네. 염윤아 선수와 백진 선수가 나왔는데요.
네.
과트미 선수 거의 뭐 남자 폼이거든요.
그렇죠. 네.
슛 타이밍도 굉장히 빠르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과트미 시작합니다. 1점, 2점 연속 3개째. 타이밍 좋아요. 자, 컬러볼 짧았습니다.
아,
현재까지 3점. 자, 과트미가 45도 지역에서 4점. 컬러볼 실패합니다. 현재까지 4점.
그렇죠.
뭔가 부산이 움직이는데 이 볼을 주는 선수들이 약간 동선을 좀 엉키게 하는 것 같기도 해요.
두 명이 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6점 컬러볼 실패합니다. 현재까지 점수 6점. 김아름, 강하나정, 노현지, 최현실 선수의 순입니다. 8점. 9. 아, 지금 좋아요.
어,
연속. 컬러볼 9점 들어가면 11점까지 갑니다. 11점. 마지막 사이드 12점. 자, 12점 선수 3명이 됐고요. 자, 여기서 조금 앞서야 되는데요.
네, 지금 시간이,
던집니다.
아,
자, 12점이 또 나왔어요. 과트미 선수. 지금 12점이 3명입니다. 좋아하는 자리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선수들이 뭐 코너 아니면 45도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김아름 선수는 지금 너무 여유 있어요. 네. 홈코트의 이점을 정확히 살리면서 지금 18점 단독 선두에 올라가 있습니다.
네.
자, 구슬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구슬 선수. 첫 공이 들어갑니다. 자, 1점이고요. 머니볼 성공. 3점. 타이밍이 빠르기로 약간 소문이 난 구슬 선수인데요. 현재까지 3점. 4점. 머니볼 성공입니다. 6점.
2점짜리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공 던질 때 약간 신중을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공을 좀 놓쳐도. 자, 머니볼인데요. 아, 이번엔 놓쳤습니다. 정면에선 재미를 보지 못했네요. 현재 6점 구슬. 야, 뭔가 이제 심리적으로 좀 동요가 왔나요?
그렇죠.
7점. 8점.
뭔가 이제는 보여줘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네. 자, 2점이 들어갔고요. 11점. 오, 따라갑니다. 12점이에요. 구슬. 오, 13점. 리듬 찾고 던집니다.
아,
들어갑니다. 15점. 아, 구슬 선수가 순식간에 2위로 올라섭니다.
그렇죠.
예선 2위 구슬.
거기다가 또 슛타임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마지막에 시간이 남았어요.
네.
그래서 뭐 5초 정도 남았을 때 타이밍 완전히 잡.